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2배속 해볼게요. 그녀는 바람둥이야? 하나 영웅 가자. 일단 센터로 갈게요. 파베? 파벳이랑 싸워야겠다. 파벳이랑. 좀 피해서 싸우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싸울 데가 딱히 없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녹는데요, 저? 와, 녹는다, 녹아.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그런가 봐, 그죠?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딱히 진짜 데미지 약해서 어디 갈 데가 없네. 원킬이 안 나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와, 벌처 녹겠다. 이게 1cm였으면 이겼을 텐데. 와, 그녀는 바람둥이는 되게 안 좋네.
Not enough minerals.
아무튼 센터 가서 싸우죠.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일단 센터 가서 싸우고.
Not enough minerals.
벌처죠. 벌처랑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유닛 바뀔 때 됐거든요. 시민 하나 남겨둘게요. 라푼젤? 라푼젤이면 괜찮지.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다크. 저 계속 업그레이드 할게요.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울트라? 마음을, 저글링이다. 저글링이면 안 되는데. 하필 저글링이? 차 여길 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가 낫겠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저글링 또 일로 오셔. 아, 저글링한테 너무 약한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파벳이구나. 파벳이면 가자. 1대1 하면 질 것 같거든요, 제가. 와, 다행이다. 고스트가 잘라준다. Nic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일단 이분이 K인가요?
Forces are under attack.
1cm. 다들 좋게 나오셨네. 허금이. 일단 파랑님 압도적이시죠?
Forces are under attack.
이 사람 싸우면 좋아 보이는 게 없는데요. 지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물량 엄청 모으셨나 보다. 가지고 있을게요. 저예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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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이별. 좋게 뜨긴 하는데 지금까지 뜬 거 보면 막 나쁜 건 아니거든요. 저기 스카우트 떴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주님도 이별 뜨셨고 다들 너무 좋게 뜨셔가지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킴님 나가셨네요. 근데 주님을 견제해야 되는데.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와, 주님 너무 많아, 병력이. 일로 오시네요, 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진짜 일로 오시나? 와, 또 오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죽겠다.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지금 주황님 너무 많으신데? 일단 갈림 다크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분이 캐논이 하나인가요? 아예 없으시네. 아, 근데 나도 봐드리고 싶긴 한데 이게 러블리즈 같은 경우가 유닛 한 번만 잘못 나오면은 뒤집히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한 번씩 빼드리다가 그냥 다음에 제가 진 경우가 너무 많아서 되게 쉽사리 못하겠어요, 그렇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로 오시죠? 다크가 오면은 저는 thank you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작별 하나가 또 피가 없어서 아, 너무 봐달라고 하시니까 알겠어요. 일단 갈림. 킬수는 파랑님이 압도적이신데 끝나셨나? 지금 제가 업이 몇이죠? 13업? 아직 한 7업은 더 해야 되네.
Not enough minerals.
일단 갈림한테 가고요.
Not enough minerals.
빼드리자. 네, 빼드릴게요. 일단 시민 가지고 있을게요. 또 바뀔 때 된 것 같거든요. 베이비솔. 일단 들어가야 돼. 라푼젤 나오셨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큰일났다. 라푼젤 나왔으면은 힘들겠는데? 끝내러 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라푼젤은 안 돼. 이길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다크 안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칸도 안 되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빨리 다시 바꿔야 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은 곳들에 바꿔야 돼요. K. K 정도면 괜찮죠, 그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죽었네. 이길 수 있으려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갈림 너무 많이 모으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여기서 이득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죠? 드라군 좀 멍청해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우, 갈림 오신다. 이러면 저 잠깐 뺄까요?
Upgrade complete.
잠깐만 뺐다가 마린이랑 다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래서 봐주면 안 돼. 그냥 무시하고 끝냈어야 되는데. 그냥 봐달라고 하면 이제 무조건 그냥 끝내야 돼요, 그죠? 어? 마프로님 나가셨구나. 일단 이건 이기겠죠? 고스트인데? 근데 마린이 너무 많다. 어제처럼 good night. 빨리 바꿉시다. 이별. 다크 나오셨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걸로 죽일 수 있을까? 어? 그냥 와주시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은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분이 근데 라푼젤 모은 걸 다 잃으셨네? 이러면은 잠시만요. 주님이랑 아무튼 이번부터는 네, 봐달라는 거 없이 그냥 끝낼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영웅 찍자. 유지해? 유지는 딱히 할 게 없는데. 난나이가 깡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설마 저걸로 바꾸시는 거 아니죠? 설마. 어딨죠? 난나이가 깡패? 일단 캐논이랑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니까 유지해로 깨죠? 끄시는 거 아니겠지? 설마 죽으셨나? 잘 끝내자. 오, 데미지 좋은데요? 됐고, 이제 여기 갑시다. 주황님이랑 1대1인가? 그 주황님도 영웅이 많으신데요? 풀업이신가? 풀업 다 되셨고. 아, 있네요. 누가 들어있네. 이러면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로 오셔. 이제 일로 오시는 거야? 아, 네. <laughs> 많이 컸누? 아, 여기 끝나고 1대1 해야겠다, 이제. 일단 다 깼어요. K, 이분 뭐 나오셨죠? 그녀는 바람둥이야? 제가 좋아 보이죠? 어차피 파랑님이랑 연두님은 끝나셔가지고 이제 주황님이랑 1대1 준비해야 되는데 영웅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저렇게 들이받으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이기죠?
파랑님 뭐 나오셨죠? 류수정? 아, 근데 제가 K라서 류수정 오면은 좀, 잠깐만. 류수정 오면 내가 좀 힘든데? 안 오시겠죠? 파랑님은 계속 모으시네. 일단 업글 안하고 좀 가지고 있을게요, 유닛. 와, 진짜 도와줘서 막나 설마? 이분 영웅 없으시고.
Your forces are under
히드라 나오시는 거죠, 계속? 좀 시즈탱크 같은 거 안 나오나? 맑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맑음. 오케이, 오케이. 가자. 업글 한번 하고요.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근데 너무 많이 모으셔가지고 다들.
Not enough minerals.
동맹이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동맹하셨네? 빨리 끝내야 돼. 빨리 끝냅시다. 오, 파랑님 좋아요. 요즘 동맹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빨리 벙커 부시고 일단. 됐다, 끝났고. 일단 좀 지켜볼게요. 파랑님 너무 많으시니까 잠깐만요. 근데 제가 K가 너무 많아서 당장 싸움 질 것 같고 이별을 좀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잠깐만, 얼른 오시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길 것 같은데? 다크신가요? 이분은 악한? 이러면은 제가 유리하죠, 많이. 근데 이분이 아까 벙커가 없고 다 빨피거든요. 이거 가서 그냥 툭 치면은 끝나니까 일단은 파랑님을 먼저 끝냅시다. 파랑님을 끝내고 여기를 끝낼까요? 저 그게 맞는 것 같죠? 아니면 좀 지켜볼까? 아니야, 끝내는 게 맞아.
오, 죽이러 온다, 죽이러 온다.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데미지 너무 세.
I stand ready.
일단 다 잡자. 뮤탈 나오셨어요. 말그만 잘 살려두면 그냥 이기겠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정예인.
Ready for battle. I thought you'd see it my way.
정예인 말고 벌처로 진이랑 다 점사해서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무것도 없나요? 레이스도 죽었나? 레이스 죽으셨네? 수고하셨습니다.